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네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뭐에 대한 말씀이에요? 사랑에 대한 이야기죠. 이게 사랑의 말씀. 이게 사랑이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뭐 다른 어떤 것보다 사랑이 더 중요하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뭐다? 사랑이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근데 뭐 사람, 사랑이 뭐 사람 사랑하는 뭐, 뭐 이렇게 그냥 동물적인 그런 사랑도 아니고 그냥 사람끼리 어떤 사랑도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랑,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이게 뭘 사랑한다고 하는 거지? 뭐를 사랑한다고 하는 거예요? 뭐, 뭐 사랑한다는 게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걸 사랑한다는 거예요, 이게? 예. 이게, 이게 뭐, 뭐 복잡하게 사랑하는 게 아니고 좋아하면 사랑하는 거예요. 좋아하면. 아주 내가 참 좋아한다. 그럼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한다 그 말은 하나님을 참 좋아한다 내가. 그럼 되는 거예요. 이거 복잡한 게 아니에요, 사랑이라는 건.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가 기대하고 소원하고 원하고 바라는 게 또 있어요. 그런 것들 하나님 앞에 보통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그렇게 다 기대하고 그러잖아요. 소원하고. 그거는 사랑하고 좀 틀려요. 그건 내가 원하는 거지 진짜 좋아해서 사랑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이번 러시아 선교를 가서 이렇게 보니까 어, 거기 선교사님 아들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 아들이 우리가 이제 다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아예 어디 공원 옆을 이제 가, 지나가겠다 했단 말이에요. 공원 옆에를. 그랬더니 그 공원에서 풍선을 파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풍선을. 풍선에 이제 뭐 날아가는 풍선 있잖아요, 이렇게. 그거를 막 여러 개를 파는 건데 비싸더라고. 근데 이 꼬마애가 뭐 예원이보다 한 살 어려요. 그러니까 이 얼마나 어리겠어요. 근데 그 애가 자꾸 풍선을 사달라는 거예요, 남자애가.
그 풍선을 다른 사람, 다른 애기들 하나도 그 말 안 하는데 이 애기만 풍선을 자꾸 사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 선교사님 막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다가 아, 이 아이, 아이한테만 풍선 하나 사줘야 되겠구나. 그랬더니 딱 옆에 보니까 그만한 또래, 요만한 애들이 한 세 명 되는 거야. 그 어떻게 다 같이 사줘야지 뭐. 하나만 어떻게 사줘요. 그래서 네 명은 이제 사주려고 이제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고르는 게 이제 남자아이인데 뭐 여자 공주 이렇게 얼굴 있는 그 그림을 있는 풍선을 고르더라고요. 아, 저, 거기까지는 좋았어요. 막 그렇게 원하길래 사줬단 말이에요. 다 사줬는데 뭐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뭐 들고 이렇게 가더라고. 들고 가더니 어, 뭐 이러더라고. 뭐, 어 소리 나서 우리가 쳐다보니까 나, 나무에 걸려서 벌써 저 위에 나무에. 그 나무에 걸려서 우리가 잡아낼 수 있는 뭐 사람이 뭐 이렇게 뭐 한 네 명 정도 이렇게 목마 타고 올라가야 이걸 잡겠더라고요. 그 정도 큰 나무에 걸려 있는 거야. 야, 그러게 선교사님 하는 말이 이거 진짜 십 분의 행복이구만. 십 분의 행복 이러더라고요. 어. 그럼 뭐 얘가 또 이제 그렇게 포기하더라. 금방 또 포기하더라고요. 뭐 그거 걸렸으니까. 그래서 어디 갔다가 또 오는데 벌써 막 날아가고, 어, 저기 날아간다. 자기 풍선이 날아간다는 거죠. 어, 그러더니 뭐 그거로 끝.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럼 뭐 또, 어, 우리 그, 뭐 예원이도 이제 사, 사줬단 말이에요. 예원이가 최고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 다음 날인가 됐더니 풍선 또 뭐 바람을 빼자니 뭐 이런 얘기 하더니 그냥 퍽 터트리더니 그냥 뭐 지들끼리 어, 뭐, 뭐 이상한 소리 나오는 거 있잖아. 막 이런 소리 나오는 거 있어요. 뭐 가스 마시고서 이렇게 하는 거. 그거 하더니 다 끝내보더라고. 그게 얼마짜린데. 그게 얼마짜린데 그거 가지고 선교하는 구제할 수 있는 돈인데 세상에 이걸 갖다 그냥 막 펑 터뜨려 막 이거 하더니 끝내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이건 아니다. 어? 아이들이 원한다고 해서 우리가 좋아하는 줄 알고 다 사줬더니 좋아하는 줄 알고 애들이 막 원하니까 우리는 그 아이가 진짜 그 풍선을 진짜 좋아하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 알고 보니까 진짜 좋아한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갖고 싶었던 거죠. 자기가 갖고 싶었던 건데 그것이 안 되니까 다 터지니까 또는 뭐 날아가니까 그냥 또 포기하더라 이거예요. 근데 진짜 좋아하는 거라면 말이에요. 진짜 좋아하는 거라면 끝까지 원하고 진짜 좋아하는 거라면 그것이 없으면 못 살죠. 좋아하는 거니까. 근데 자기가 원한 거였으니까 기대한 거니까 그것이 없어져도 에, 그래 뭐 내가 원했지만 뭐 그거 날라갔으면 끝. 이것으로 끝나요. 좋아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내가 보니까 아, 좋아하는 거하고 자기가 원하는 거하고 이렇게 다르더라고. 좋아하면 끝까지 그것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 좋아하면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다. 제가 깨닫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게 그런 거다. 주님을 우리가 아, 나에게 내 하나님 되십시오, 나의 주인 되십시오 라고 여러분이 원하고 바랬지만 그것이 끝까지 나에게 필요한 거냐 이거예요. 나에게 진짜 그것이 좋아서 나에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될 필요한 거냐는 거지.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존재, 그냥 자기가 그냥 살아갈 수 있겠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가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살겠더라는 거지. 근데 진짜 예수를 좋아하면요, 그 예수 없이는 못 삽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너무 좋아하니까, 자기가 너무 좋아하니까 예수 없이는 못 사는 거예요. 그게 진짜 사랑이라는 거예요. 예수를 사랑하느냐라고 할 때 그 예수 사랑은 진짜 내가 좋아하는가, 나는 그가 없이는 살 수가 없는가, 나는 그가 정말 필요한가 하는 얘기죠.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는 그런 존재, 교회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내 신앙생활은 교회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이런 신앙생활은 다 가짜 아닙니까? 그건 다 가짜 아니에요. 교회는 절대적이거든요. 그리스도가 절대적인 것처럼 교회도 절대적입니다. 없어서는 안 될, 내게 가장 필요한, 내가 가장 좋아해야만 하는 절대적인 것이 교회라는 거죠. 주님과 교회를 사랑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정말 좋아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냥 내게 내가 필요하니까, 내가 원하니까 그냥 한번 원했다가 그렇지 않으면 나도 신앙생활 또 할 수 있는데 뭐 어디 어디서인지 모르는지, 이런 정도의 신앙관을 가지고서는 신앙생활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왜 모르겠어요? 그 마음을 다 아시죠. 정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에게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주님이 너 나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어봐요. 너 나 사랑하냐 물어볼 때 그게 어떻게 물어본 거예요? 사랑 아가페 하느냐 물어본 거거든요. 베드로가 나 필레오 합니다 그렇게 대답해요. 두 번째도 네가 날 아가페 하느냐라고 물어봤어요. 두 번째도 또 이 베드로는 필레오 합니다라고 말했어요. 세 번째 주님이 그럼 네가 나를 필레오 한다는 말이냐라고 말했어요. 세 번째 이 베드로가 근심하면서 세 번이나 물어보니까 예, 내가 당신을 필레오 합니다라고 대답한 거죠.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주님과 내가 개인적인 절대 관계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나는 당신이 가장 필요하고 나는 당신을 정말 좋아합니다. 이 말이거든요. 예수님이 뭐라고 물어본지 아십니까? 아가페로 처음에 물어봤어요. 왜 그렇게 물어봤냐면 아가페는요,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랑하면 누굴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고 친구관계도 마찬가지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뭐 사랑하잖아요? 좋아해 주잖아요? 그러면 뭔가 기대해요, 안 해요? 기대합니다. 그 기대하는 게 필레오예요. 그 기대하니까 give and take거든요. 근데 아가페 사랑은요, 기대하지 않는 겁니다. 기대를 안 하고 사랑하는 걸 아가페라 그러는 거예요. 너 기대 안 하고 진짜 사랑할 수 있느냐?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 말로 따지면 네가 나를 사랑하냐?
네가 나를 좋아하냐? 아무 기대 없이, 너 나에게 바라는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나 좋아하냐 그 말이에요. 나는 너를 그렇게 좋아했다는 거예요. 나는 너를 아무 기대하지 않고 내가 너에게 바라는 거 하나도 없이 난 너를 그냥 좋아했다. 나는 너를 그렇게 사랑했다. 네가 나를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다 뭘 바라잖아요. 목사에게도 바라고, 성도들에게도 바라고, 가족에게도 바라고, 부모에게도 바라고, 남편에게도 바라고, 아내에게도 뭔가 바란다고요. 그런 사랑을 한다고요. 근데 예수가 진짜 자기는 아무 기대 없이 우리를 사랑했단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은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십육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사랑하사가 뭐예요? 아가페 사랑이에요. 내가 너희를, 내가 너를 사랑할 때 아무 기대 없이 사랑한 거야. 네가 나를 믿으면 영생을 얻을 것이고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네가 나를, 내가 너를 아무 기대, 바라는 거 없이 난 그냥 사랑한 거야. 난 널 그냥 좋아서 온 거야. 이 말이에요. 그게 아가페입니다. 베드로에게 물어볼 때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너 나 아가페 할 수 있느냐? 네가 나 진짜 좋아하냐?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도 그래도 네가 나를 좋아할 수 있겠느냐? 주님, 나는 당신을 필레오합니다. 당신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아가페 하신 거 알아요. 당신이 나를 아무 기대 없이 나 같은 이런, 이런 결함이 많은 자에게 그렇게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좋아하신 거 내가 알아요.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내가 필레오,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가 당신을, 내가 그래서 give and take로 당신이 내게 주신 것으로 내가 받고 내가 당신에게 주는 거로 당신이 받아서 필레오 사랑을 당신과 내가 서로 사랑하겠습니다. 나는 그 사랑을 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알았어요. 깨달았어요. 우리가 사랑한다 그러면 사랑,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보면 사랑이 나오거든요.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함, 이렇게 쭉 십삼 장에 계속 나오는 사랑의 장이 나와요. 사랑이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사랑이라는 게 이게 아가페 사랑이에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사랑이 아니에요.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와야지만이 할 수 있는 사랑이에요. 아가페 사랑. 다시 말하면 기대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원함이 없이 그냥 좋아서 우리를 사랑해서 사랑하는 그 좋아함, 그 사랑이란 말이에요. 그런 사랑을 너희가 할 수 있겠느냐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랑이 없이는, 그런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한 거예요. 그런 사랑이 없이는 너는 아무것도 못한 거다. 아무것도 안 한 거야. 그래서 사랑이라는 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예, 울리는 꽹과리, 소리 나는 구리라고 했고 울리는 꽹과리라 이렇게 말했거든요. 소리 나는 이라는 말이 에케오라는 말이에요. 막 포효하고 소리를 막 질러대는 걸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흥분하는 거예요. 흥분하고 막 감정적인 거예요. 교회에서 그렇게 막 감정적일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께 정말 절제하고 조용하게 그렇게 진짜 사랑을 보여야지, 막 소리 나는 울리는 꽹과리와 같은 뭐 구리와 소리 나는 구리와 같은 그런 거 별로 좋아, 좋은 거 아니에요. 진짜 주님 좋아하는 마음으로 하는 게 돼요. 그래서 소리 나는 포효하고 에코스, 큰 소음이란 말이에요. 교회에서는 큰 소음을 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조용하게 해도 하나님이 다 아셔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다 보신다고요. 근데 아멘은 하셔야 돼. 아멘은 진짜 하나님이 좋아하신다고 했잖아요. 고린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아멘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했잖아요. 아멘 할 때 자기가 방주를 짓는 거라니까요. 아멘 해야 그 방주가 지어지는 거라고요. 그 방주 없이 어떻게 구원을 받아요? 자기가 그 아멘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에서 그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게 방주란 말이에요. 그게. 소리나는 구리와 같다. 이 구리라는 게 칼코스라는 말인데 속이 비었다라는 말입니다. 속 깡통이란 말이에요. 깡통, 빈 깡통이 소리가 심하다 그런 말 알죠? 참 어디서 만들어낸 얘기인지 진짜 성경적이야. 빈 깡통이 소리가 강해. 뭘 모르는 게 소리가 커. 이게 속이 빈 강정이란 말이에요. 이게 카스마에서 나오는데 이 카스마가 하품한단 말이에요. 이게 큰 구렁텅이 할 때 성경에 구렁텅이 있죠. 무저갱 같은 카스마, 이 구렁텅이 무저갱 같은 거, 지옥의 그 빈, 빈 항아리 같은 거, 이런 걸 카스마라 그래요. 그 공간. 거기서 하품하듯이 오 하는 그런 소리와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에게서는 전혀 의미 없는 소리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렇게 크게 기도하고 그렇게 소리내고 찬양하고 해도 하나님 보실 때 사랑이 없으면, 진짜 아가페가 없으면, 네가 나를 정말 좋아하는 게 없으면 너는 큰 하품하는 것 같다는 거야. 그냥 아, 뭐 그냥 소리내고 아, 뭐, 뭐 이런 거와 똑같다는 거예요. 전혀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감정적인 거, 엄청 막 감정적으로 하나님, 뭐 이렇게 하나님 믿는 것처럼 열심히 내는 거, 그런 표시내는 거, 하나님 그런 거 다 아셔요. 마음을 다 보시기 때문에 아신단 말입니다. 진실한, 여러분 진실로 주님을 좋아하시길 바래요. 진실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울리는 꽹과리라고 그랬는데 이 울리는 이라는 말이 알랄라조란 말입니다. 알랄라조. 그래서 방언할 때도 왜 그런가 랄랄랄랄랄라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알랄라조, 이게 또 울리는 이란 단어예요. 이게 원래. 그래서 울리는 이라는 알랄라조는 고함치는 겁니다. 통곡하고 고함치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너 소리치고 하품하고 뭐 엄청 소리내고 그리고 막 통곡하고 별짓 다 해도 그 말이에요. 그런 것과 같은 사랑이 없는 건 그거와 똑같다. 꽹과리와 같다. 이 꽹과리는 퀸발론, 퀴마에서 왔는데 부풀려진 거예요. 직선으로 주님 앞에 나가는 게 아니라 곡선을 그려서 벗어난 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하고 딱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런 사랑이 없는 거, 예언하는 모든 능력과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준다고 해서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는 모두 다 뭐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사랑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 거기에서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사랑으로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예언하는 모든 능력과 비밀과 지식을 알고 산을 올릴 만한 모든 믿음에서 어디로 가야 돼? 사랑으로 가야 돼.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선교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주는 데서도 뭘로 가 있어야 돼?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랑. 사랑은 뭐라고요? 좋아하는 거라고요. 주님을 좋아하는 거라고요. 기대하지 않는 거라고요.
우리가 우간다의 우물을 파고 우리 교회에서 뭐 기대하는 거 있었나요? 기대하는 거 없습니다. 그냥 우물 파주면 그들이 물 먹는 게 얼마나 행복할까, 그 생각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냥 그 마음, 그들이 얼마나 기뻐할까, 그 생각밖에 안 해요. 그들이 뭐 한 번 오면 돼지 잡아주겠다, 소 잡아주겠다 해도 <laughs> 안 간단 말이에요. 왜? 그런 거 기대 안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들의 기쁨이면 행복한 거예요. 기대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바라는 게 없으니까 그냥 사랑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냥 좋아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고 싶은 거란 말이에요. 그냥 사랑이란 말이죠. 사랑. 러시아 선교 가서도 그 선교사님에게, 또 북한 선교 가는 거, 들어가는 거, 아, 이번에 선교 마인드를 우리 학생들 얼마나 많이 갖고 왔는지 몰라요. 저는 성문기독학교를 하면서 딱 두 가지가 이들에게 성공했으면 좋겠다. 예배, 그리고 선교. 이런 마인드를 심어주려고 학교가 시작됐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런 선교의 마인드를 그들이 갖게 되고 그리고 돌아오게 됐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 장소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그리고 북한을 가슴에 품게 하고, 그리고 다른 민족들도 가슴에 품게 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가슴이 찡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들에게 뭔가 바라는 게 아니에요. 뭔가 기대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그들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그들에게 뭐 어떤 기쁨을 줄 수 있을까? 그냥 좋아하기로 결정하는 거, 좋아하기로 결심하는 거, 그게 선교예요. 그게 사랑, 아가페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올 때는요, 아이들이 동전은 기념으로 가지고 있고 나머지 돈은 싹 다 모아서 선교비로 더 그걸 쓸 수도 있었지. 그걸 더 다른 선물 사는데 쓸 수 있고 더 먹을 거 살 수 있고 자기들 용돈으로 준 것이니까 그걸 가지고 다 쓸 수 있었죠. 근데 다 자발적으로 모아서 동전만 빼놓고 나머지 다 모아서 이거 선교사님 꼭 유익한 곳에 선교를 위해 써주십시오. 그렇게 하고 돌아왔죠. 얼마나 보람되는지, 선교사님이 얼마나 감동을 받는지, 이 아이들이 얼마나 이렇게 이 어떻게 이렇게 훈련을 잘 됐는가. 이들과 함께 지낸 시간이 자기에게도 축복이고 너무 기쁨이고 행복했다.
우리는 이것이 진짜 기대하지 않는 사랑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는 거죠. 로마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십 계명이 나오거든요. 이 십 계명, 이 십 계명이 율법인데 그것의 완성은 사랑이래요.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래요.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래요. 그 마인드를 갖는 거예요. 그 마인드를 교회가 진짜 주님을 사랑하고 진짜 교회를 사랑하는 거. 어떤 사람은 그래요. 주님만 사랑하면 됐지 교회는 뭐 내가, 내가 뭐 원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말고. 하나님이 모르시겠어요? 교회가 주님인 거? 주님이 교회인 거 모르시겠어요? 전혀 교회에 대한 교회관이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때 마지막 때는 더 그렇습니다. 멸망당하기로 작정된 사람들은 꼭 굳이 그런 길을 선택합니다. 희한하죠? 교회와 그리스도는 같은 거예요. 이때 마지막에 자 보세요. 우리 그 여덟 개의 중요한 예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있어요. 에덴, 아담, 가나안, 성막, 성전, 예수 그리스도, 교회 성도, 새 예루살렘입니다. 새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은 교회예요. 그 전에는요, 예수님이고요. 교회가 세우기, 세워지기 전에는 예수님에게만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여러분, 지금은요, 예수님 올라가셨고 교회에 함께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새 예루살렘이 되는 거예요. 지금 교회를 사랑하지 않으면 주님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기대하지 않고 주님을 좋아한다? 교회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거짓말에 누군가에 속은 겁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교회가 하는 일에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교회가 하자고 하는 일에 적극적이어야 돼요. 사랑한다, 좋아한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 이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에서, 이 모든 것에서 사랑으로, 사랑이라는 하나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은 뭐예요? 많은 걸 얘기하는 거죠.
많은 거. 근데 사랑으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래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있는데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래. 그러니까 모든 것은 어디로 가야 된다? 이 하나, 사랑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라는 하나로 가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어, 지난번에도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눈 것 중에서 고린도 어, 전서 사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고린도 전서 사 장에 사 장의 십사 절부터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다 그러죠. 그런데 한 명의 아비가 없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일만 스승이라는 것은 많은 것을 말하는 거고 한 명의 아비는 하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만 스승은 모든 것이죠. 이 모든 것에서 하나로 돌아가야 돼요. 이 하나가 뭐겠어요? 사랑. 하나라는 사랑, 생명이라고 하는 사랑이죠. 자, 모든 것이 있을지라도, 일만 스승이 있을지라도 한 명의 아비를 못 만나면 그러면 망하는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있을지라도 사랑이라고 하는 이 아비가 없으면 너는 아무것도 못 만난 거다, 이 말이죠. 일만 개의 말을 할지라도 한 개의 말, 알아듣는 깨닫는 말이 없으면 너는 헛소리 한 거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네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방언은 일만 개를 했다고 그러고 이 깨달은 마음으로 너희가 깨달은 것은 다섯 마디래요. 다섯 마디. 손가락도 다섯 개, 발가락도 다섯 개. 다섯 마디. 이게 뭘까? 다섯 마디가? 왜 하필 다섯 마디라고 그래요? 이게 한 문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섯 마디, 이 한 문장으로 너희에게 말하는 것이 일만 개의 말을, 방언을 하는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한, 한, 한 문장으로 얘기하는 것이 일만 개의 말을 하는 것보다 낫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다섯 마디가 이거예요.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 하샤마임 에트 하에레츠, 다섯 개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네가 제대로만 깨닫고 그것을 설명할 수만 있다면 일만 번의 방언을 하는 것보다 낫다는 거야. 알아듣는, 깨닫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네가 방언을 많이 말하고 기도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뭘로 돌아와야 된다는 거야? 한 문장으로 돌아와야 된다는 거야. 자, 많은 것을 네가 알았다, 네가 많은 것을 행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아니야. 일만 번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한 문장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음으로 알지 못한다면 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야. 아무것도 모르는 거라는 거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내가 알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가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한 분으로 돌아가는, 내가 일만 번, 일만 가지의 말, 일만 명의 스승이 있다 할지라도 한 명의 아비, 우리의 하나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명의 아비에게 돌아오지 않으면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고 너 진짜 사랑 한번 해야 된다. 너 진짜 사랑해야 된다. 너무 많은 걸 기대하고 네가 원함으로 사랑하는 척하지 마라. 진짜 사랑이 네 속에 있느냐? 네가 정말로 좋아하냐? 너 그리스도를 좋아하냐? 너 진짜 네 마음을 한번 봐라. 너는 교회를 좋아하고 있느냐? 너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정말 좋아하는가? 기도하겠습니다.